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alto, 높다라는 혹은 뭐 키가 크다라는 이 형용사를 가지고 쓸 수 있는 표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표현 한번 바로 읽어볼게요. Altas horas. 한 번 더. Altas hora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Altas horas 하면은 뭐 높은 시간인가? 라는 어, 직역을 하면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어, 여러분들 시간적으로 뭔가 alto하다고 생각하면요. 위로 이제 올라가잖아요. 그렇다면 숫자가 크겠죠. 그러면 늦은 시간 정도까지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좀 밤늦은 시간 이런 느낌으로 표현할 때 altas horas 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죠. 제가 두 가지 예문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, Llegué a casa a altas horas de la noche. 한 번 더. Llegué a casa a altas horas de la noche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어, llegar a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이죠. 과거 시제입니다. Llegué a casa. 어, 집에 돌아왔어요. Altas horas. 우리 보통 시간 이야기할 때 전치사 a를 많이 쓰거든요. 뭐 한 시에, 두 시에 할 때 그 에의 역할을 스페인어에서는 a가 합니다. 그러니까 몇 시에 왔냐면 a altas horas. 늦은 시간에 온 거죠. De la noche. 보통 이렇게 altas horas de la noche까지 쓰이는 게 밤늦은 정도로 이제 한 세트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집에 밤늦은 시간에 돌아왔다. 그러니까 정확히 몇 시에 왔다가 아니라 늦은 시간에 왔다. 이게 되고요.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. Trabajé hasta altas horas de la noche ayer. 한 번 더. Trabajé hasta altas horas de la noche ayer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음, 마찬가지입니다. Trabajé. 내가 일을 했다. 과거 시제고요. 아까는 뭐 몇 시에 해당하는 a를 썼는데 이번에는 언제 언제까지에 해당하는 hasta가 쓰였어요. Trabajé hasta. 언제까지예요? Altas horas de la noche. 늦은 밤 시간까지 일했다. Ayer. 어제. 이런 식으로 ayer라는 어, 기간까지 붙여서 어제 밤늦게라는 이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의 표현 여러분들 alto라는 단어를 단순히 높다 혹은 키가 크다 라고만 알고 있었다면 좀 더 그 alto라는 형용사가 갖는 느낌을 시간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좀 달라질 수 있는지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. 우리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Nos vemos. Chao, chao.